개별 기업을 넘어 사회에 참여, 소통, 나눔을 실현 중인 현대차지부. 지역사회를 아우르는 공동체를 조성해 사회공헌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탄탄한 사회연대 활동으로 어떠한 위기에도 흔들림 없는 지역의 버팀목 역할이 되어주고 있는 현대차 지부의 다양한 사회연대 활동을 알아봅니다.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 가치를 창출해오고 있는 현대차지부. 사회연대 활동의 실질적인 집행부서를 찾아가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한 20년은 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2003년도에 회사하고 노사가 사회공헌기금이라는 걸 마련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부터 사회연대 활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거기에 관심이 있었고 2003년도에 사회공헌기금을 마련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서 한 20년은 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회연대실은 말씀드린 그 사회연대 강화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공헌기금을 가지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그런 사업을 하고 또 비정규직 업무를 같이 맡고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현대차 지부로 사회연대 활동을 같이 하자고 찾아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직접 찾아오신 분들하고 논의해서 하고, 또 한 가지는 반대로 우리 사회연대 강화실에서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이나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사업이 없는지 이렇게 찾아가서 하는 그런 사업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매년 회사하고 총 50억의 사회공헌기금을 마련합니다. 그 중에 20억은 울산 지역 외에 다른 지역에 사용을 하고 30억을 가지고 울산 지역 사회공헌기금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걸 매월 이제 회사하고 어떻게 사업을 진행할까 논의를 하게 되는데, 그 논의를 통해서 결정하는 이 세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변화하는 사회상과 시대적 과제를 반영하여 더욱 체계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정기적인 교섭을 통해 노사 양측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는 등 모두가 상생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차 지부가 체계적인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것은 모든 부서와의 촘촘한 연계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집행부의 활동을 담당하는 기획부서도 만나봤습니다.
기획실은 집행부의 노사협의회, 단체 교섭 이런 것들 아니면 실무 관련된 내용들을 계획하고 협의하고 이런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주로 그 노동자협의 절차는 처음에 그 기획실 내부적 회의를 통해서 사업이 계획되고 그리고 예산안이 마련되고 그런 것들이 집행부 내부적으로 그 논의를 통해서 확정되어지면 정기대대에 원안으로 이제 상정되어져서 대연돼서 통과되면 달에 따라서 이제 그 정책들이 실행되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또한 임금 격차와 차별적 고용 관행 개선은 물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기 위해서는 정책기획실도 빠질 수 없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정책실 주요 업무는 어떤 조합원의 고용이나 일터에 관계되는 흔히 말하는 우리로 이야기하는 공정입니다. 그 공정에 관계되는 부분들을 배치 전환을 하고 있고요. 조합원의 애로사항하고 고충사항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예전에 뭐 지금 사실 이주노동자도 많기 때문에 이주노동자에 관계되는 사업들도 있고, 그 다음에 사회적 소외계층에 관계되는 사업들도 있고, 이러한 것들은 전부 그 어떤 사회적 공헌기금이나 아니면 회사에 있는 각종 우리 시민단체 활동을 하는 동아리 활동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체들을 통해 가지고 금액에 관계되는 거나 물품에 관계되는 것들, 그 다음에 몸으로 하는 봉사들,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대차지부는 먼저 묻고 앞서 행동하며 따뜻한 미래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교섭 후 금액의 일부를 오랜 시간 동안 사회공헌에 지역사회 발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대차지부 전 조합원은 희망찬 내일과 마주할 수 있도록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한 활동가를 만나봤습니다.
87년 노동자 대투쟁을 통해서 기존에 알고 왔던 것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했던 이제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은 알다시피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다른 노조와 비교해보면 재정이 튼튼하다는 거고, 또는 이제 풍부한 활동 경험을 갖고 있는 활동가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이제 중소영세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 취약하다 보니까 다들 간부를 기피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은 여전히 아직도 조합을 위해서 활동해야 되겠다는 활동가들이 굉장히 많죠. 아마 이게 이 차이라고 봅니다, 저는. 예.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 34년의 역사를 만들어 오고 있는데 우리들만의 배부른 투쟁으로 비춰지고 그것이 결국에 귀족노조, 황제노조로 이렇게 국민들에게 각인되어져 가는, 그러니까 고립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봤죠. 그래서 이제는 성년의 나이가 된 노동조합의 역사를 새로 잡아갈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이고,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전대의 집행부나 그 전대 집행부도 똑같이 사회연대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노조가 요구해서 사회공헌기금을 매년 50억씩 출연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또 가지지 못하고 힘든 취약계층을 찾아서 물품 지원, 장학금 지원, 그리고 도서 지원, 그리고 또 어려운 농수산물에 종사하고 있는 우리 농민들이나 어민들, 그리고 우리가 해소해 주려고 노력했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립화되고 있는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의 현상을 지역 주민들과 국민들에게 좀 더 올바른 시선과 생각으로 바꾸고자 사회연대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